TV Chosun, 박서진과 계약 갱신 및 출연료 2배 인상. 새로운 업무 압박이 그에게 과중할 수 있을까? 이번 선택이 그의 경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궁금하다. 최근 박서진이 TV조선과의 계약을 갱신하고 출연료를 2배로 인상하는 결정이 내려졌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았다. 그동안 박서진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대중적인 인기를 끌었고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꾸준한 시청률을 기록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TV조선은 박서진과의 계약 갱신을 결정했다. 그러나 이번 계약 갱신에는 여러 가지 면에서 깊은 고민과 전략적인 판단이 들어가 있을 것이다. 박서진이 TV조선과 계약을 갱신하면서 그가 받을 연봉은 2배로 인상되었으며 이는 그만큼 그의 인기도와 시장에서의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그가 받아야 할 금액과 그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업무 강도 증가가 과연 그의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적지 않다. 이러한 결정이 박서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다양한 시각에서 논의해볼 필요가 있다. 박서진의 계약 갱신 결정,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 박서진은 최근 몇 년간 미스터트롯을 비롯한 여러 프로그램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그의 감성적인 발라드와 경쾌한 퍼포먼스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의 활동은 트로트의 재조명과 함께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갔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TV조선과의 계약을 갱신한 것은 자연스러운 결정처럼 보일 수 있다. 특히 출연료가 2배로 인상된 점은 그가 대중과 방송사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반영한 결과로 볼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이 이러한 선택을 했다는 사실에 대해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존재한다. 그가 향후 받을 업무 강도와 기대치가 너무 과중할 수 있다는 점이다. 박서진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은 이제 단순한 예능이 아닌 그가 가진 브랜드 가치와 직결된 중요한 자산으로 다뤄지고 있다. 그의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그로 인해 요구되는 책임감과 역할이 더욱 무겁게 다가올 수 있다. 박서진은 과거 몇 차례 인터뷰에서 자신의 목표가 단순히 예능인으로서의 활동에 그치지 않으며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과 소통하고 싶은 열망을 밝혀왔다. 그렇다면 이번 계약 갱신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기회는 분명히 박서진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다만 그가 맡게 될 새로운 역할과 업무가 그에게 심리적, 신체적으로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은 경계해야 할 부분이다. TV조선의 전략적 결정, 탑유과의 협력 강화.
박서진의 계약 갱신을 포함한 이번 결정은 TV Chosun의 전략적인 움직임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 TV Chosun은 그동안 미스터 트롯을 통해 트로트 장르의 부흥을 이끌어왔으며 그 중심에는 박서진을 비롯한 탑 6 멤버들이 있었다. 이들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출연자가 아닌 TV Chosun의 핵심 자원으로 자리매김했다. 프로그램의 성공은 이들 멤버들의 인기와 무관하지 않으며 그들의 활동이 TV Chosun의 수익 모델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다. 이번 계약 갱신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박서진의 연봉 인상뿐만 아니라 그가 받아야 할 수익 배분 비율 역시 크게 증가했다는 것이다. TV Chosun은 박서진의 영향력과 시장에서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에게 더욱 많은 보상을 제공하려는 전략을 택한 것이다. 이는 박서진뿐만 아니라 탑 6 멤버들에게도 비슷한 조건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TV Chosun이 이들 그룹의 협력을 계속해서 강화하려는 의도를 드러내는 부분이다. 박서진의 경력에 미치는 영향, 장기적 관점에서 바라본 선택. 박서진의 계약 갱신은 단순히 금전적인 면만이 아닌 그의 장기적인 커리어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최근 박서진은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새로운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공연을 계획하고 있다. 이러한 활동은 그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발전시키는 기회가 될 것이다. 또한 그가 직접 참여한 프로그램들이 끊임없이 주목받고 있다는 점에서 박서진의 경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동시에 그의 활동이 더욱 많아지고 강도가 커지면서 개인적인 시간과 에너지를 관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많은 연예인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는 활동과 개인 생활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다. 박서진 역시 이번 계약을 통해 더욱 바쁜 일정을 소화해야 할 가능성이 크며 그로 인해 건강이나 심리적인 부담이 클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한다. 이는 그의 경력과 향후 활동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다. 팬들의 반응과 기대, 재계약의 의미. 박서진의 팬들은 이번 계약 갱신을 매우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그들은 박서진이 앞으로도 트로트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해서 해주기를 바라고 있다. 특히 팬들은 박서진이 이번 재계약을 통해 더욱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새로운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그가 이전에 보여준 감성적인 발라드와 밝고 경쾌한 퍼포먼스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활동에서 새로운 장르의 음악이나 독특한 무대 퍼포먼스를 기대하고 있다. 박서진의 재계약은 단순히 출연료 인상에 그치지 않으며 그가 앞으로 펼칠 새로운 활동과 무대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낸다. 많은 팬들은 그가 계속해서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면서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탐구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
이는 박서진이 앞으로도 꾸준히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TV Chosun의 미래 전략, 트로트의 진화와 다채로운 콘텐츠의 시도. TV Chosun은 박서진을 비롯한 탑6 멤버들과의 계약을 통해 트로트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트로트의 대중적 인기를 끌어올린 TV Chosun은 이들을 주요 자원으로 활용하여 향후 트로트 콘텐츠의 질을 더욱 향상시키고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한다. 특히 트로트 장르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노래 장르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형식의 방송 콘텐츠와 융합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 이번 계약 갱신을 통해 TV Chosun은 박서진과 탑6의 지속적인 활동을 보장하며 그들의 음악적 성장과 팀워크를 더욱 강화하고자 한다. 특히 팬들은 이들이 앞으로 선보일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공연을 기대하고 있으며 이들의 활동이 더욱 풍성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TV Chosun은 이를 바탕으로 더 많은 대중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으며 트로트 콘텐츠의 발전을 이끌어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결론, 박서진의 미래와 TV Chosun의 비전. 박서진의 계약 갱신은 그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TV Chosun의 미래 전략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번 결정은 단순히 계약 연장이 아니라 박서진의 음악적 성장과 트로트 시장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이다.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무대와 활동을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은 커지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활동을 통해 더 많은 감동과 즐거움을 느낄 것이다. TV Chosun은 박서진을 비롯한 탑6 멤버들과 함께 트로트 장르의 변화를 이끌어가며 더 넓은 대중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박서진의 재계약은 그가 앞으로 더욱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새로운 경험을 쌓아가는 기회가 될 것이며 이는 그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의 팬들과 방송업계 관계자들은 박서진의 향후 활동에 대해 많은 기대를 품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해 나갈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 TV Chosun과 박서진의 협력은 트로트와 음악 콘텐츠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중요한 사례로 평가될 것이다.